자, 짝 이게 다리 길이가 다, 다리 길이가 차이가 날 때 이제 이렇게 하면 이제 오른쪽에 이렇게 튀어나왔잖아요, 그죠? 그죠? 네, 다리 길이가 이렇게 차이가 나면 예, 골반 교정만 해가지고 골반만 이렇게 해서 이 길이를 맞춰볼게요. 네. 자, 그러면은 자, 여기 예, 엉덩이 두 군데를 이게 힘이 약한 사람은 이제 발로 하는데 여기 이제 이쪽에 이제 중둔근 있는 쪽으로 해서 해서 여기 들어간 쪽으로 해서 살살 이렇게 살살. 이게 지금 아프신가요?
견딜만 합니다.
예, 견딜만 해요. 견딜만 하다면 이제 이 앞으로다가 이렇게 하시면 돼요. 예, 앞으로다가 이렇게 하시고, 아, 만약에 아프다면 살짝 이렇게 뒤꿈치로다 이렇게 살짝 해주면 되고, 예, 그 다음에, 예, 자, 여기는 어떠세요? 여기 조금 아프죠?
조금 아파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뭉쳐있는 부분이니까 조금 아픈 듯 할 때, 그러니까 아프다는 그 압력에서 조금만 빼면 돼. 조금만 빼서, 예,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예, 요것도 이렇게 딱 잡고 그래도 이렇게 뭉쳐서 아픈 거니까 그래서 살짝 아픈 거는 그래도 참고 하셔야 풀리거든요. 예, 이렇게 해서 해주고, 이게 뭉쳐있기 때문에, 예, 자, 이렇게 해서, 예. 그래서 다시 한번 이쪽에 뭉친 데가 있기 때문에 이제 이게 지금 골반이, 예, 다리 길이도 차이가 나고 하는 거니까 이게 골반만 이제 이렇게 풀어주고도, 예, 뭐 일 분, 일 분만 해서도 이제 이게 다리 길이가 돌아올 수 있어요. 자, 반대, 예, 반대 해볼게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예, 이렇게 해서. 자, 여기는 어떠세요?
좀 아파요.
예, 좀 아파요.
예.
예, 아까는 이제 이쪽이 안 아팠는데 이쪽은 아프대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제 좌우가 틀어졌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쪽은 이제 좀 아프다고 하니까 짝다리를 해도 아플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쏙 들어간 데 있죠? 예? 이게 고관절 쪽에. 여기 어떠세요?
괜찮아요. 좋아요.
예, 여기는 이제 좋다고 하죠. 자, 그럼 이제 좋다고 하면 이제 요쪽으로 선에.
근데 왜 머리를 안 자라?
예.
예? 머리가 안 자라요?
꽁지머리 한다며. 예?
키가 다 큰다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
키가 다 큰다고.
아니, 머리, 머리.
예, 해주시고 나서 이렇게 보시면은, 예, 요,
깎았는데? 제가. <laughs>
예? 파마 한다며.
여기가 뭉쳐 있네요. 뭉쳐 있어. 손으로 해보면 더 이게
예?
일부러 머리 길렀어요.
느껴지거든요. 예.
그 전에 이거 다 깎았는데.
아, 글쎄, 아니, 아니, 그, 저거 한다며.
예. 그래서 이렇게 해준 다음에, 예,
꽁지머리 한다며, 꽁지머리.
예.
요 다리를 한번,
자, 이번 보기 싫어가지고.
한번 쭉 해서
파마를 해, 파마, 여자들.
그래서 그, 안 좋더라고요.
왜?
모자수
하고, 또 반대도 한번 틀어서, 예, 그래서,
꽁지머리도 얼굴이 이쁜 사람이 있어. 그런 사람은 괜찮은데, 안 이런 게 안 어울려.
아니, 그 얘기를 하고, 예? 아니, 뭐, 영화 배우나 아니고, 예?
자, 자, 지금 이제 이렇게 보시면, 예, 발 보세요. 예, 똑같아졌죠? 예, 이렇게. 예, 그렇게만 하고도 골반 교정이 다리 길이 차이 나는 것도 잡을 수 있다는 거죠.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